어, 지금 구독자분들에게 가장 큰 문제는 취업을 어떻게 할까 이런 거겠죠? 제게도 메일로 취업을 어떻게 하냐, 저만의 특별한 비결이 있냐 이렇게 질문을 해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취업을 한다 이런 것에 대해서는 어떠한 공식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적어도 저는 어떠한 기준이 있어서 그 기준만 잘 지키신다면 여러분이 취업하실 확률은 좀 더 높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먼저 첫 번째, 스펙보다는 많이 지원하라는 겁니다. 저는 항상 취업을 스펙의 싸움이 아닌 확률의 싸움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취업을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서류 합격부터가 얼마나 어려운지. 한 서류를 백 개를 쓰시면은 세네 개 정도 합격한 게 보통 일반적이에요. 근데 나는 이번에 원서를 다섯 개 지원했어. 뭐 열 개를 지원했어. 이러고 나서 취직이 안 된다, 뭐 취업난이다, 이런 사람은 이렇게 말할 자격도 없습니다. 적어도 삼십 개, 오십 개, 백 개를 쓰고 나서 취업난이다, 취업이 어렵다 이렇게 말하는 게 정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취업은 어차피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상대적인 겁니다. 중소기업에서 떨어지신 분이 대기업에 붙을 수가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리고 또 스펙이라는 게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학점, 토익, 자격증 뭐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사는 곳, 아니면 뭐 출신 고등학교, 취미 특기 이런 것도 모두 스펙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취업은 많이 지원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가리지 말고 지원하라입니다. 대부분의 취준생들이 착각하는 것 중 하나가 기업을 골라서 간다고 생각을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죠. 실제로는 기업이 여러분들을 고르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것저것 따질 때가 아니에요. 내가 지원 조건이 된다고 하면은 무조건 지원을 하세요. 물론 나는 오랫동안 금융권을 준비했다, 아니면 항공사를 준비했다 이러신 분들은 그쪽 분야만 지원하는 게 맞으세요. 근데 대부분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가리지 말고 지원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가끔 이런 분들이 계세요. 나는 사는 곳이 서울인데 뭐 광주나 부산에서 근무를 하게 된다 이런다고 해서 지원을 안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월급으로 받은 거를 집값으로 모두 나가는데 월급 받아봤자 무슨 소용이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하지만 이건 정말 일차원적으로밖에 생각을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직장을 다니시면은 대출이 나오게 되는데 그 대출을 가지고 전세를 구하세요. 그러시면 한 달 이자 십만 원도 안 되는 돈으로 여러분이 잘 살 수가 있어요. 물론 여러분이 집이 지방이고 서울에 가서 근무를 한다 이렇게 되면 월세가 많이 나가겠죠. 저도 지방이 집이고 서울에 가서 일을 하게 돼가지고 월세가 한 달에 오십만 원씩 나갔어요. 하지만 그래도 일을 했어요. 그리고 일 년 동안 이천만 원 정도 저축을 할 수가 있었던 거죠. 정말 우선은 가리지 말고 지원을 하세요. 그리고 서류 합격이 된 곳을 여러분이 골라가시면 돼요. 여러분이 기업을 고르시는 게 아니라 기업이 여러분을 고르신다는 것을 잊지 말아 주십시오.
이제 세 번째가 다양한 취업 루트를 열어놓으라는 겁니다. 어, 취업을 하실 때 뭐 사람인, 잡코리아, 인크루트 이런 곳에서 취업 정보를 많이 찾으시죠? 그리고 독지사, 워크넷 이런 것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의 대부분은 여러분이 수동적으로 기업에 지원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 반대로 여러분이 그런 사이트에다가 이력서를 올려놓으면 기업이 여러분들한테 연락을 오는 경우가 있어요. 아니, 물론 대부분이 여러분들이 원치 않은 기업일 텐데요. 어, 근데 취업을 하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그런 노력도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집 주변의 공공기관이나 대학 같은 경우에는 이런 취업 공고를 취업 사이트에다가 올리는 게 아니라 본인들 홈페이지 채용 공고란에 올려놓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집 주변에 공공기관이 있으면 홈페이지를 자주 들어가 보셔서 공지사항을 잘 살펴보시면은 좀 기회가 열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정말 이런 홈페이지 말고 뭐 하다못해 교차로, 벼룩시장 이런 것도 좀 뒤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제 주변의 케이스인데요. 어, 아시는 분이 공공기관에 대학생 홍보 서포터즈를 하다가 그쪽 기관에서 사람을 뽑는데 그 사람을 그냥 바로 뽑았어요. 그래서 그쪽 공공기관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떤 친구는 대학에서 진행하는 취업 교육에 지원했다가 그 대학 교직원이 된 친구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중국으로 진출한 회사에 이렇게 지원을 하라는 겁니다. 중국으로 진출한 회사는 항상 중국으로 보낼 사람이나 중국과 업무 협조가 필요한 사람이 항상 모자릅니다. 근데 중국 경험도 있고 중국어도 어느 정도 할 줄 아는 중문과는 이런 회사에서 수요가 굉장히 많이 있겠죠. 중국과 막 이렇게 관련이 있는 회사가 아니라 제조업이지만 중국에 공장이 있는 회사, 아니면 은행인데 어, 중국에 분행이 있는 회사, 뭐 또 공공기관이나 대학 중에 중국에 사무실이 있는 회사가 있어요. 이런 쪽은 좀 더 오히려 서류 합격률이 높아지겠죠. 음, 너무 뻔한 이야기들이었죠. 그래서 뭔가 기대를 한 게 있으셨다면 실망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리고 싶었고, 어, 또 이렇게 영상으로 남김으로써 여러분들이 좀 기억에 오래 남을까 해서 이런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모두들 좋은데 취업하셨으면 합니다.